안녕하세요. 저는 시 쓰는 정다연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시는 친애하는 나의 불안이라는 시입니다. 친애하는 나의 불안. 기척도 없이 불안이 다가올 때, 길을 지나다 우연히 아기 고양이와 만난 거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안해져. 달래주려고 했던 건데 매섭게 발톱으로 할퀴어도, 깨진 빗금처럼 상처가 나도, 다가오는 손길이 많이 무서웠구나. 너도 내가 처음이지. 가까이는 말고 이렇게 같이 있자. 한 걸음 물러서 있게 돼. 점점 멀어지는 뒷모습을 보면 안녕을 빌어주게 돼. 잠 좀 자고 싶은데 아무리 애를 써도 겨우 한 시간쯤 지나 있을 때, 멀미처럼 불안이 밀려와 이마를 꾹 누를 때, 서랍에 넣어둔 부드러운 스웨터를 떠올리면 조금은 견딜만해져. 입고 다니다가 벗을 수 있는 거라면, 한 계절 같이 건너갈 수 있는 거라면, 어디에다 두었지? 한 번씩은 잃어버릴 수 있는 거라면 조금은 괜찮아져. 이 시를 쓰게 된 계기는 어, 불안이나 슬픔처럼 무거운 감정들을 좀 어떻게 좀 대해볼 수 있을까라는 마음에서 써보게 되었는데요. 어, 그 감정들이 꼭 어, 사라져야만 하는 것들이 아니라 일상에서 만나는 뭐 고양이나 또 부드러운 스웨터, 사물처럼 좀 친숙하게 대해볼 수 있는 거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써보게 되었습니다. 햇볕에 말리면 가벼워진다를 통해서 좀 몸이 가벼워지는 순간들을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제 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